안녕하세요.
예.
안녕하세요.
반지락을 팔았는데 반지락을 놔두고 죽겠는데 뭐 또 사진 찍어요. 반지락이 안 나와. 거시기를. 물이 되면 나온데 어디가 있어야 나오지.
음.
흔한 데는 막 그리스도 긁은다 같다마는 여기는 없는 게.
헤헤, 우리 어머니들 아침내 나와 계시다면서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반지락 담시 흰머리 더 나게 생겼는데 어쩌을까요? 예?
이제 바닷가에 가서 함께 늘 물만 나면 이제 나이가 묵고 그런 게 오고 싶은 게 일하고 와서 바다가 묵고 그라요. 나만 일하고 산다. 우리 사건 불악 주민들이 다 이렇게 바다에서 해서 먹고 자식들 다 가르치고 이렇게 모두 사요.
이라고 엎겨서 우리 바닷가에 엎겨서 세월 다 보내요.
물 나면 나오고 물 들면 들어가고 그러고 요 바다에다 한평생을 옴싹 바치셨답니다.
바다는 저렇게 그대로인데 우리만 나이를 이렇게 묵어버렸어. 저 바다 보시오. 바다 오지기 줬어.
내 청춘은 다 지내갔어도 지난 추억은 요 바다에 다 담겨 있다는 엄니들, 그 추억을 캐는 엄니들한테로 짭짤한 사연들 들어보러 마실 갑니다. 으따, 우아래 동네가 저수지를 딱 둘러안고 있는 거이 꼭 한식구맹이네요.
안녕하세요, 할아버지.
왜? 아유, 고잔이래요. <laughs> 아이고, 근데 오랜만에 만난 것 같네. 걔 만난.
장흥 온 김에 한번 들려봤어요.
아, 그래, 반가워요. <laughs> 아이고, 너무 반가워. 오랜만에 왔으니까. 아, 이걸 하나, 드세요, 보세요. <laughs>
아유, 감사합니다.
아이고,
딱 작년 요맘때 어머니 아버지 사시는 이야기 듣고 갔었제라니. 그간 별거 없으셨지요?
할머니가 작년 12월 31일자로 병원에서 하늘나라로 가버렸어. 정들이 있다가 간 것이 미안함하고 서운하고
10년 동안 마나님 치매 수발을 드심서도 어쩌든지 하나고 저택 계실 줄만 알았더랍니다.
그야 뭐 말할 수가 없지. 그 타고난 운명이라 어쩔 수 없지. 아니 오랜만에 왔는데 식사 때는 되는데 밥 식사 어쨌는 거?
밥이요?
<laughs> 아, 안 먹었어.
아직 안 먹었어요.
그러면 밥장 같이 먹지. 에이?
아, 할아버지 안 차려주셔도 되는데.
아니 그래도 때가 되었는데 그럴 수가 없지.
아유, 심란하신 중에 괜한 수고를 끼쳐드린다 싶은디요. 염치 불구하고 말동무해드린다 생각을 합니다.
차려주셨으니까 먹을게요.
그래요. 요 주나물이라고 요에 좀 맛있어. 된장이나 무쳐놨는데 쌉싸름하니 좋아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마나님 입맛에 맞게 밥상을 차리다가 혼자 먹을라니 익숙들 않은 게 마음 한 구석에는 늘 한기가 돈답니다.
근데 아픈 사람을 위해서는 할 만큼 했다고도 볼 수가 있는데 그 원인 그러기 이전의 얘기가 항시 후회스럽지. 항시 왜 여기까지 오게 이렇게 되었냐. 그것이 안타깝지. 지금 모든 걸 생각해 보면 다 후회뿐이지. 잘했다는 것은 하나도 나타나지 않고 모두 못한 것만 이렇게 생각이 나니까 좀 후회스럽지.
되돌릴 수 없는 지난날의 후회가 환한 그리움으로 밀려온답니다.
우리 할머니 있는데 한번 봐볼란가? 내가 뭐 치우도 안 했네. 자리가 이렇게 다 비어버리고 이제 나 홀로 쓸쓸히 있으라니까 많이 마음이 상하지. 아, 할머니 없는 뒤에 내가 와서 가끔 와서 돌아보고 여기서 뭐 옛날 일로 생각하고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 그대로 놔둬놨지.
마나님만 없고 다 그대로 있는 것을 보고 있자면 하늘은 무심하고 세월은 어찌 이리 허망할까 싶답니다.
바람같이 뭐 구름같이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. 전에 결혼했다고 그랬지.
예.
아, 그러면 평상 잘했어. 항시 나중에 후회 없이 하려면은 항시 게을리 하지 말고 부지런히 해갖고 서로 뜻에 맞춰가면서 잘 살소리. 찾아주셔서 고맙고 말할 수가 없이 정말로 내가 행복해.
감사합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역불로 복 많이 받고 건강해.
건강하세요. 예. 또 찾아뵐게요.
아이고, 아이고, 정말로 건강해. 아이고.
안녕하세요.
예, 어서겠죠.
방송국에서 나왔어요.
예, 뭐 달라고. 우리 늙은이 저 찍어갖고 가서 뭐 달라고.
방송에 내려고요.
워미 워미.
뭐 하고 계셨어요?
장흥 가서 놀다가, 와갖고 정신 먹고 요거대 인제 끝내.
음에 허리가 바짝 굽으셔갖고 어디 댕기기도 힘드시겠구만은 뭔 일을 하신다고 이러실까요?
무엇인기요?
콩!
예?
검은 콩 심어!
아니 사두는 씨갓을 뭔 포식마?
콩!
검정코 신기요? 우리도 신기하쓰겠구만 그러면.
꽤 지금 하시오.
예?
저기 밭에는
예.
한 며칠 더 있다 해. 나는 요거 이런 게라고 해놨어 오늘.
그럼 깨는 지금 할라?
이런 게라 해놨다고. 지금 오늘 갈았다고.
깨 해서 놨어?
왔다 참말로 그냥 난 몰라. 기가 잡수기에 뭘 말을 해도 못 알아잡수고 죽겠단 말이오.
관계가 어떻게 되세요?
아, 손자요?
동네 아줌마. 요거 찍으러 왔다요.
뭐이라간지 몰라.
사진 찍으러 와.
사진 찍으러 와.
확인한데 내가 해필 만나버렸어 그냥.
아이고 늙은이 사진 찍어서 뭐 할라. 콩 심기고 덮고 그래야 쓰겠구만 내일은. 사두는 때를 맞춰서 무슬 잘 심겨. 그랑께
물어봐. 물어보기를 잘했니야.
할머니 가시게요?
그렇게 하면 하래내도 못 알아먹어.
할머니한테 이것저것 물어보네요.
아, 내가 이제 조건 한대 이제 함께 나보고 시간 찾아서 한다고. 일 안 하면 뭐 잡념만 많하고.
삼동 양반이 갑자기 싫어지신 통에 병원 생활 하신 제가 당하 1년이란디요. 그게 당신 혼자 챙길 거이 한두 가지가 아니랍니다.
할아버지가 다 해주지요. 내 허리가 굽어서 함께 빨래 같은 것도 다 널어주고 다 걷어주고. 얼른 나서갖고 올 줄 알았더니 그것이 아니라고.
시간이 가면 갈수록 불안한 마음이 더해진 게 요새는 일도 하는 둥 마는 둥 영감님 생각뿐이시라네요.
이래서만 나자네. 다 난다고 할 때마다.
젊었을 적에 군인에 가신 것 말고는 떨어져 본 적이 없어 놓은 게 암만 해도 그 빈자리가 더 크시제라이.
나 혼자 산게 치도 안 하고 웃어.
그게 집에 오자마자 영감님한테 전화를 해불어야 해저던 마음이 그나마 달래진답니다.
예, 나요, 예. 밥 자셨어. 왜 그러는지 너 힘이 없네, 말소리가. 괜찮아? 얼른 나서갖고 운동하고 하시오. 예. 정신은 총총해.
4살 차이는 궁합도 안 본다고 이날 평상 속 한 번 썩인 적이 없는 영감님이라 금방 쾌차하실 거이라 믿고 계신답니다.
잘했어요. 누구한테든지 나한테만 하자니. 어른한테나 아가한테나 변함이 없다고요. 그랬는데 다 놈들 도와주고 노인들도 도와주고 혼자 사는 양반들 다 도와주고. 그래서 나는 늙어서는 괜찮을지를 알았더니 저렇게 고생을 하고 있으니까 마음속으로 진짜 한심스러워요.
영감님이 얼른 오셔서 요 집이랑 엄니 마음에도 온기가 깃들기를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
깜짝 놀랐네.
아이고, 죄송합니다.
어메, 내가 사람 온 줄 몰랐거든요.
뭐 하고 계셨대요?
여기요?
예?
비누를 치려고요.
아, 비닐 칠라고요?
예, 풀이 남게 비닐을 쳐버려야 풀이 이제 여름 내에 한 3개월 있어야 할 것 아니에요. 여름 지내려면.
예.
그럼 너무 풀이 많이 남게. 오메, 우리 엄마가 뭔 소리 하고 있을까, 그러겠다고요.
왜요?
아, 이런 일 하고 있을게요.
아, 자녀분이 일하지 말라고 했어요?
예, 그러지 일하지 말고 좋게 먹고 좋게 안 것은 놀러 다니고 시장에 가서 돈 갖고서 맛있는 것도 사 먹고 그래라 했는데.
이제 아흔고개에 들어선 어메라 자식들이 그라고 이러지 말라겠산디요. 작년에 아버지 돌아가신 뒤로는 아주 더 난리랍니다.
할머니 비 오는데요?
와, 이제 다 했어. 이제 집으로 갑시다.
에휴, 부부로 산 세월이 자그마치 70년이라 허전한 마음을 일로 채워봐도 안 되더랍니다.
우리 영감이 안 계셔도 있는 것처럼 항시 신을 이렇게 놔두고 내가 이렇게 사요. 왜 우리 영감님 신이요 이거. 이거 난 고무신만 신고 다녔었는데 자식들이 좋은 신 한 그릇 사서 이렇게 줬는데 이놈도 못 들치고 그냥 가셔버렸어. 신이 있으면 우리 영감님이 살아 계신 것만으로 힘이 있고 아무래도 더 낯선 게 이것을 안 던져버리고 이렇게 딱 놔두고 보고 있어.
흙 묻은 신발이나마 요거이라도 품고 있어야 저택 계신 것 맹이고 의지가 되신답니다.
뭐 하나라도 있으면 아끼기도 하고 부지런히 해갖고 우리 애기들 다 하나하나 나눠서 주려고 또 열심히 때로는 하기도 하고 그렇게 했었어. 칠남매 키우기도 힘든데 우리 큰집 시숙 애기들 남매 보탠 게 구남매를 키우느라고 우리 영감님 겁나 힘들었지요, 때로는.
큰 시숙 내외가 일찍 돌아가셔버려서 그 조카들을 거둬 키우면서도 내 것 한 번을 안 하셨더랍니다.
내가 요 우리 영감님 사진이요.
어느 날은 또요, 생전 노래를 안 부르거든요. 노래취미도 없거든요. 근데 어느 날은 노래를 넉자나 부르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 집 때 서방님은 맹태제비를 갔는데 <laughs> 그 노래를 불러서 내가 따라서 같이 불렀지요. 그러니까 그게 마지막이었던가 모르겠어요. 지나오
병원에 계실 적에 불렀던 노랜디요.
자고마다 눈물 고였네.
몸이장 개부대지셨는갑다 했는디 호의 처음이자 마지막 노래가 될지는 몰랐더랍니다.
성창고 고동서리 내 님이 그리워도. 그때 돌아가실 때 모습을 본 게는 그래도 다 모두 다 잊어버리고 옛날 어른들 말이 다 잊어버리고 만사 잊어버리고 간다 하더니 만사를 다 잊어버리고 편안히 얼굴도 편안하니 좋은 모습으로 가신 것 같더라고요.
온화하고 그저 성실하셨던 영감님 잘 보내드리는 거이 남은 사람 목 아니겠어요? 얼른 기운 차리셔요. 누구든지 곁에 있을 때 잘하고 살라는 어르신의 말씀에도 뭐든지 할 수 있을 때가 인생의 제일 큰 복이라는 말씀에도 삶이 담긴 귀한 가르침이 됩니다. 항시 감사합니다.